이천이십사 년 시월은 이상합니다. 지금까지도 이미 많은 일이 일어났지만 앞으로 일어날 한 가지 중요한 사건이 있습니다. 그것은 보름달이 뜨는 밤에 일어날 것이며 수백만 명의 삶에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그 전에 성경의 한 구절을 상기시켜 드리겠습니다. 해는 어두워지고 달은 핏빛으로 변하리니 주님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그러하리라. 우리는 의심할 여지 없이 마지막 때에 살고 있으며 성경의 예언들이 전 세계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이미 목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사건은 다른 것들과는 매우 다릅니다. 사람들은 전에 경험해 보지 못한 일이 될 것입니다. 이 메시지는 하늘에서 내려온 분명한 징조이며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 벌어지는 사건에 대한 경고입니다. 이 메시지를 나누는 이유는 주님께서 이 메시지가 지금 전해지길 원하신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저는 그분의 뜻에 순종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짧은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주님, 이 말씀이 제 말이 아닌 주님의 말씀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모든 영광은 주님의 것입니다. 저는 아무런 영광도 취하지 않으며 그저 주님께 순종하고 인내하며 충실한 종이 되기 위해 노력할 뿐입니다. 이 메시지가 듣는 모든 사람들에게 축복이 되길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보고 들을 눈과 귀가 있는 자들이 이 말씀을 이해하길 기도합니다. 아직 예수님을 모르는 이들에게 지금 이 순간 구원이 드러나길 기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아멘. 이제 여러분께 요엘서 이 장 삼십일 절의 말씀이 이번 달에 이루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 이렇게 확신하는지 궁금하실 수 있습니다. 최근 일어난 사건들을 자세히 살펴보시면 일식이 시작되었고 해가 어두워졌다는 말씀이 성취되었으며 달이 핏빛으로 변하리라는 말씀이 이루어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시월 십칠일에는 비슷한 사건들이 일어날 것입니다. 달이 핏빛으로 나타나고 최근 일식 동안 해가 어두워졌습니다. 이 모든 일이 우리가 시월 구일에 요한계시록 육 장이 별들에서 성취된 것을 목격한 바로 그 시점에 일어나고 있습니다. 저는 이 보름달이 뜨는 날에 예수님이 오신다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그 시간을 알지 못하며 언제 그분이 오실지 모릅니다. 하지만 저는 전 세계적으로 일어나는 사건들을 연결지어 여러분께 세상이 어떻게 성경적으로 서로 연결되어 있는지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또한 최근 전 세계적으로 일어나는 이 사건들에 대해 하나님께서 저에게 하신 말씀을 전하고 우리 모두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나누고자 합니다. 그러니 지금 주의 깊게 들으세요. 이것이 오늘 여러분을 위한 주님의 메시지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 자녀들아, 깨어있는 모든 사람들은 하늘에서 또 다른 징조를 보게 될 것이다. 내가 움직이고 있기 때문이다. 나의 백성들의 마음과 여러 나라에서 위대한 움직임이 일어나고 있다. 내가 움직이고 있기 때문이다. 내가 이미 너희에게 말했고 다시 말하겠다. 너희가 이전에 본 적 없는 대규모의 흔들림이 있을 것이다. 노아의 때와 같이 지금도 그러할 것이다. 세상은 심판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지만 내 자녀들아, 너희 안에 새로운 신성한 무언가를 내가 일으키고 있다. 이것은 인간의 이해로는 설명할 수 없는 신성한 것이다. 너희는 땅에서뿐만 아니라 너희 영혼 안에서도 충격을 느낄 것이다. 왜냐하면 나는 다가올 일에 너희를 준비시키고 있기 때문이다. 내 나라는 가까이 왔고 그러므로 너희는 지금 있는 곳에 머물러 있을 수 없다. 나는 안일함을 흔들고 편안함을 흔들며 이 세상에 수많은 사람들을 잠들게 했던 패턴을 흔들고 있다. 산이 낮아지고 골짜기가 높아지는 것을 지켜보라. 내가 평탄하게 만드는 것을 보라. 곧 일어날 일이 모든 것을 새롭게 만들 것이다.
나의 백성들에게 그 흔들림은 숨겨져 있던 것들을 드러낼 것이다. 세상의 시스템뿐만 아니라 내 백성들의 마음속에 감춰져 있던 어둠과도 마주하게 될 것이다. 교, 교회 내에서도 많은 이들이 감춰져 있던 어둠과 직면하게 될 것이며 너희는 준비되어야 한다. 사랑받는 지도자들이 무너지는 것을 보게 되더라도 놀라지 말아라. 모든 것이 내가 예고한 흔들림의 일부이다. 앞으로의 날들에 그 흔들림은 더 강해질 것이다. 지금 너희가 보는 것은 시작에 불과하다. 태양과 하늘에 더 많은 징조들이 나타날 것이고 땅에는 더 많은 지진이 있을 것이며 국가들 간의 불안정이 더 커질 것이다. 그러나 그 모든 과정에서도 나의 손이 너희와 함께할 것이다. 나는 너희를 인도하고 안내하며 보호할 것이다. 그러나 너희는 깨어 있어야 한다. 너희 등잔에 기름을 채워라. 기도 안에 머물고 나의 임재 안에 머물러라. 세상의 소음에 마음이 분산되지 않도록 하여라. 적은 혼란으로 나의 목소리를 묻으려 하겠지만 나의 양들은 나의 목소리를 알고 나를 따를 것이다. 나가서 나의 메시지를 전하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과 국가들, 사회와 세상에 말하는 것을 들을지어다. 내 자녀들아, 나는 곧 올 것이다. 주가 이같이 말하노라. 이것은 내가 이틀 전 기도 중에 받은 메시지이다. 나는 최근의 사건들과 성경 예언이 시월에 성취된 것, 그리고 시월 구일에 계시록 육 장이 별들에서 성취된 계시에 주목하고 있다. 이 모든 사건은 진리에 대한 즉각적인 관심을 요구하고 있다. 하나님의 자녀여, 오늘날 세계에서 가장 중요한 두 나라인 이스라엘과 미국이 흔들리고 있다. 미국은 이미 두 차례의 큰 허리케인을 맞았고 또 다른 폭풍 나딘에 직면할 위기에 처해 있다. 정치적 상황을 보면 평화가 없다. 날이 갈수록 불안감이 커지고 있다. 한편 이스라엘 또한 평화롭지 않다. 이스라엘에는 평화가 없으며 상황은 날로 악화되고 있다.
이 메시지가 많은 이들에게 경각심을 줄 수 있겠지만 이것은 여러분의 마음에 두려움을 주기 위함이 아니다. 오히려 준비시키기 위함이다. 주님께서 하늘과 땅을 흔들고 계시며 그분의 백성들을 영적 잠에서 깨우고 계신다. 너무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 시대가 보통의 시대라고 생각하며 살고 있다. 하지만 나는 여러분에게 말한다. 우리는 지금 매우 중요한 영적 시대에 살고 있다. 여러분이 그리스도 안에 뿌리를 내리지 않고 주변에서 일어나고 있는 징조에 주목하지 않는다면 다가오는 일에 깜짝 놀라게 될 것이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하는가? 다가올 일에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가? 첫 번째로 해야 할 일은 회개이다. 여러분의 삶에 있는 모든 죄를 회개하고 온 마음으로 하나님께 돌아가야 한다. 주님은 자비롭고 인내심이 많으시지만 그분의 인내는 영원히 지속되지 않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하나님과 올바르게 설 수 있는 시간을 주고 계시지만 그 시간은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회개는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는 사람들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교회도 포함됩니다. 너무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죄에 안주하며 이 세상의 즐거움과 타협하여 그들의 신앙을 훼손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주님과의 동행을 진지하게 받아들여야 할 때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기도에 몰입해야 합니다. 분별력을 위해, 보호를 위해, 앞으로 다가올 날들에 굳건히 서기 위한 힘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가 직면한 영적 전쟁은 치열하며 적은 하나님의 백성을 속이고 멸망시키기 위해 더욱 강력하게 공격해 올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스라엘과 미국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이 두 나라뿐만 아니라 우리가 살고 있는 나라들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마지막 계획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자신의 삶과 교회 안에 부흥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이제 그 어느 때보다 성령의 능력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복음을 전하는데 담대해야 합니다. 시간이 짧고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이 마지막 때에 우리가 그의 증인으로서 어둠 속에서 그의 빛을 비추고 구원의 메시지를 전하도록 부르고 계십니다. 진리를 말하는 것이 인기가 없을 때에도 두려워하지 말고 진리를 전하십시오. 세상이나 진리를 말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면 이 말을 여러분의 친구, 가족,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나누시길 바랍니다. 이 말을 나누고 지금 내가 드리려는 강력한 기도에 함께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기도를 함께 따라해 주세요. 하늘에 계신 아버지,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는 오늘 당신 앞에 경외심을 가지고 나아갑니다. 당신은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이십니다. 당신만이 하늘과 땅을 다스리시며 당신의 시야에서 벗어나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주님, 우리는 흔들림의 시대 속에서 우리를 지탱해 주시는 당신의 자비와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지금이 마지막 날임을 인식하며 당신의 손길이 열방을 움직이고 당신의 백성을 당신께로 돌아오게 하고 있음을 봅니다. 아버지, 우리가 다가올 흔들림에 준비될 수 있도록 지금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임해 주시길 간구합니다. 우리에게 힘과 지혜와 분별력을 채워주시고 두려워하지 않고 당신의 완전한 뜻을 신뢰하게 도와주십시오. 주님, 당신이 이 세상의 기초를 흔드시는 가운데 오직 당신 위에 세워진 것들만 남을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혼란과 두려움, 그리고 주변의 혼돈에 흔들리지 않고 당신의 말씀 위에 굳게 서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주님, 교, 교회 안에서 영적 부흥을 위해 기도합니다. 당신의 백성들의 심령 안에 꺼지지 않는 불을 붙여주십시오. 무너져가는 세상 속에서 당신의 진리를 선포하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에서 모든 미지근함을 제거하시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 안에 굳건히 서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를 영적인 눈으로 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당신의 재림을 위해 준비되게 하소서. 주님, 당신이 하늘과 땅을 흔드실 때 아직 준비되지 않은 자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는 잃어버린 자들, 그리고 적에게 마음이 굳어져 버린 자들을 위해 중보합니다. 그들이 회개하고 당신께로 돌아오게 하여 주십시오. 아버지, 이 흔들림의 시간을 사용하셔서 많은 이들을 당신의 나라로 인도하시고 그들이 당신께서 보여주시는 표적을 보고 당신의 구원을 받아들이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 이 세상이 흔들리고 열방이 떨며 두려움이 퍼질 때에도 우리가 당신의 사랑과 은혜 안에 굳게 서 있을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두려움과 혼란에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당신이 언제나 우리 곁에 계시며 환난 중에도 우리를 돕는 피난처이심을 날마다 상기시켜 주십시오. 무엇이 오든지 간에 우리는 당신께서 결코 우리를 떠나지 않으시고 버리지 않으신다는 약속 위에 굳게 서 있습니다. 아버지, 우리는 당신의 남은 자들, 이 시기에 굳건히 서도록 선택된 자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들에게 다가올 전투를 위해 힘을 더해 주시고 어두운 세상 속에서 빛나는 등불이 되게 하십시오. 그들이 당신의 신실함과 능력을 증거하는 자들이 되게 하시고 표적과 기적을 통해 세상에 당신만이 참된 하나님이심을 보여주시길 간구합니다. 마지막으로 주님, 당신의 나라가 임하시고 당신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길 기도합니다. 모든 것이 새롭게 되는 그날을 고대하며 당신께서 영원히 영광 가운데 다스리실 날을 기다립니다. 그러나 그날이 올 때까지 우리는 모든 흔들림과 시련, 도전 속에서도 당신을 신뢰합니다. 당신을 사랑하는 자들을 위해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전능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